안녕하세요. 코인우먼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삼월 이십삼 일 목요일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정중히 부탁드리며 오늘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현재 암호화폐 공포 탐욕 지수는 오십칠입니다. 탐욕 단계가 지속이 되긴 했지만 전날 대비해서 오 포인트 내려갔는데요. 주요한 이유는 구독자분들도 아시다시피 삼월 에프오엠씨의 영향이라고 보여집니다. 이번 에프오엠씨에서 이십오 비피 금리 인상에 대한 시장의 예측이 거의 팔십 퍼센트에 육박했었고, 그리고 그 수치 그대로 금리가 인상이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왜 암호화폐 시장과 그리고 증시가 하락을 했을까요? 저는 이십오 비피가 문제가 아니라 연준 의장 파월이 올해 한 차례 더 추가적인 금리 인상을 고려하겠다고 한 발언, 그리고 올해 안에는 금리 인하는 없을 것이다 라는 발언이 영향을 미쳤다고 보고 있습니다. 이 두 가지 발언은 투자자분들 입장에서는 결국 연준의 올해 안에 통화정책 변화가 크게 없을 것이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 계기가 되었다고 보여지고요. 어제 제가 방, 방송에서도 말씀드린 것과 같이 결국 연준은 이번 미국 은행 위기로 인해서 고금리 통화 정책을 계속 끌고 갈 것인지에 대한 고민을 했었으나 미국 정부가 발빠르게 은행 위기에 직접적인 해결사 역할을 자처함으로써 기존 통화 정책을 밀고 나갈 수 있는 동력을 다시 얻었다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이 듭니다. 연준 입장에서도 고금리 통화 정책을 밀고 나갈 수밖에 없는 것이 결국 인플레이션이 아직도 높다라는 데이터에 대한 해석일 텐데요. 어제 파월 의장이 이야기한 것처럼 에너지와 식료품을 제외한 근원 물가 지수의 경우에는 인플레이션의 감소 속도가 여전히 느린 만큼 이에 대한 명확한 감소 추세를 보여야 연준의 통화정책 변화, 즉 피벗의 근거가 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지만 미국 산업 전 분야에 걸쳐서 앞으로 이제부터 경기 침체의 위기가 찾아올 것이라는 시각과 또 은행의 위기는 아직 시작조차 안 했다라는 비관적인 시각도 팽배한 만큼 연준이 비록 삼월 에프오엠씨에서 이십오 비피 금리 인상을 했고 또 연내 금리 인하가 없을 것이다 라고 호언장담하듯 이야기를 했지만요. 그것 역시 결국 시장 상황에 따라 충분히 바뀔 수 있는 여지가 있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따라서 무조건적인 연준의 방향을 따라 투자하시거나 무조건적인 시장이 이루고 싶은 기대를 따라가시기보다 현재는 객관적인 데이터와 그리고 세계의 정세를 잘 살펴보시고 냉정한 관찰이 필요한 시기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오늘의 가장 큰 이슈는 바로 에스이씨가 코인베이스에 Wells notice를 전달한 것인데요. Wells notice란 에스이씨가 규정을 위반해서 민사소송의 대상이 될 개인이나 기업에게 해명을 요구하는 사전 통지서입니다. 바이낸스에 대한 타겟이 이제 코인베이스로 넘어간 것일까요? 아크인베스트의 캐시우드가 코인베이스의 주식을 일부 매각했었는데요. 이 소식을 사전에 입수했던 것일까요? 어쨌든 에스이씨 측은 코인베이스에게 거래소, staking 서비스, 그리고 코인베이스 월렛과 관련해서 Wells notice를 전달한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이에 대해서 코인베이스는 다음과 같이 이야기를 합니다. 이 년 전에 에스이씨는 우리의 사업을 상세히 검토한 끝에 상장을 승인을 했다. 당시 우리는 staking 서비스에 대한 오십칠 개의 참조를 첨부를 했고 암호화폐 상장 프로세스에 대한 상세한 설명도 제공했다라고 강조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Wells notice를 받은 뒤 진행될 법적 절차는 편파적이지 않은 다른 기관을 통한 공개 토론이다. 이 자리에서 에스이씨의 부당함을 모두가 보도록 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즉 상장할 때 이미 관련된 사업을 자세하게 이야기를 했었고 그런 모든 절차 끝에 상장했는데 Wells notice를 보낸 것이 이해가 안 간다는 것이고요. 모두가 볼 수 있는 자리에서 에스이씨의 부당함을 확인할 수 있도록 공개 토론을 진행할 것이다 라는 이야기입니다. 한편으로는 그런 생각이 드는데요. 만약 리플이 에스이씨와 이 년이 넘는 소송에서 엄청난 돈과 시간을 쏟아서 암호화폐 업계와 리플을 방어하기 위해 쌓아온 법적인 논리와 그리고 경험이 없었다면 과연 코인베이스가 이런 공개 토론이 가능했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리플과 에스이씨의 소송의 결과와 관계없이 암호화폐 업계가 이런 일을 할 수 있는 것은 결국에는 리플이 닦아놓은 길에 대해서 그게 가능하다, 가능하다라고 생각이 되고요. 이것에 대해서 매우 감사해야 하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폭스 비즈니스 기자는 어, 이 사태에 대해서 다음과 같이 얘기를 하는데요. 오늘 모두가 각성을 한 것 같다. 지난 이 년 동안 그들은 아무래도 코인베이스를 대표로 이야기하는 것 같고요. 그들은 미국 이외의 암호화폐 회사들로부터 자신들을 분리할 수 있고 국내 규제 당국이 그들에게 예외적인 패스권을 줄 것이라고 생각을 했다. 이제 그들은 막대한 비용 없이 해외로 이동할 수 없고 또 암호화폐 구성 요소를 결집할 수 있는 인프라가 없는 다른 모든 사람들과 같은 선상에 있음을 알게 되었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폭스 비즈니스 기자 이야기를 그대로 적나라하게 표현을 하자면 혼자 살겠다고 하다가 Wells notice를 받은 코인베이스가 이제 다른 암호화폐 업계들과 다를 바가 없다라고 비판하는 것으로 해석이 됩니다.
제레미 호건 변호사는 에스이씨는 법에 근거한 규칙을 만드는 독립기관이 아니라 행정부와 그 견해를 위한 정치적 집행부서이다 라고 비판하면서 오직 법원만이 우리를 구할 수 있다라고 표현하고 있는데요. 에스이씨 게리 겐슬러 숨어서 이야기할 것이 아니라 공개적인 장에서 그가 어떤 논리와 시각을 가지고 집행을 하고 있는지 보여줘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코인베이스에 대해서는 웰스 노티스라면 저스틴 선에 대해서는 광범위한 워시 트레이딩을 통해서 이 차 시장을 조작하고 또 유명인을 통해서 뒷광고를 한 혐의 등으로 에스이씨가 기소를 했다는 소식인데요. 이쯤 되면 미국이 암호화폐 시장을 뿌리 뽑겠다는 것으로 보이는데 구독자분들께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정말로 암호화폐 업계와 업계가 해외로 나가게 되면 미국의 혁신 산업을 발전, 혁신 산업의 발전을 저해하는 결과를 가져올까요? 미국이 생각하는 방향은 무엇일지 생각해 보게 되는데요. 기존 암호화폐 업계가 해외로 이전하게 되면 누가 그 자리를 메꿀 것인가 생각해 보면 에스이씨가 편안하게 관할할 수 있는 전통투자금융기관이 암호화폐를 들고 들어올 수 있는 계기, 혹은 이디엑스엠과 같이 그러한 기관들이 편하게 시장을 점유할 수 있는 자리를 마련해주는 계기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요. 이번에 코인베이스에 대한 웰스 노티스 그리고 저스틴 선에 대한 기소를 일 차원적으로만 생각하지 말아야 할 이유가 여기에 있는 것 같습니다. 이런 어지러운 상황에서 리플이 영국에 있는 세계 최고의 어린이 병원을 위한 기금을 모으는 기관과 새로운 파트너십을 발표했다는 소식입니다. 리플은 어린이 병원의 암 치료를 지원하기 위해서 기금을 기부할 예정이라고 밝혔는데요. 어린이들을 위해 좋은 일도 좋은 일이지만 향후 블록체인 기술이 병원과 같은 다양한 곳에서 쓰일 수 있기 때문에 한편으로는 리플 입장에서 좋은 기회가 될 것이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코인우먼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